정말 이번 그 여름 수련회 아주 뜨거운 어, 그런 수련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참 지금 이제 교회 학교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 우리뿐만 아닙니다. 뭐 도시 대도시에도 학생들이 점점 학급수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어, 나중에 정말 삼십 년, 사십 년 후에는요, 이 교회가 텅텅 빌지 몰라요. 우리가 정말 우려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어, 너무 귀한, 에, 너무 귀한 그런 하나님의 어, 백성들이다. 아, 청년들 또 중고등부 학생들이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 아이들이, 이 친구들이, 이 청년들이 나중에 교회를 이끌어가는 기둥이 될 텐데 우리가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더 많은 학생들과 청년들을 하나님 품으로 어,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 그 이 갈멜산에서 갈멜산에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는 나중에 다시 또, 어, 이, 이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가잖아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 망한 줄 알았는데, 다 죽고 나 혼자 살아남은 줄 알았는데 엘리야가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 몇 명요? 칠천 명을 남겼다 그랬거든요. 오늘 이 시대도 이런 친구들 많이 하나님께서 남겨놨어요. 문제는 뭐냐? 우리가 기도해야 그 친구들을 주님 품으로 하나님이 부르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단을 조심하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단 경계 주일이기 때문에 총회가 지정했고, 또 우리도 이단이 어떤 것인지를 또 알아야 돼요. 맹상, 매번 우리가 이제 이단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기껏 해봤자 일 년에 한두 번 이렇게 이단 경계 주일 아니면은 사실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접하기도 어렵고, 어, 또 이렇게 공부하기도 교육받기도 쉽지가 않아요. 어, 오늘 이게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멸망하는 자들, 이들 이제 이단들을 의미하거든요. 이 멸망하는 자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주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이단이라는 건 뭐냐면 이단, 이단 한자입니다. 이단의 뜻이 뭘까요? 예, 이단. 끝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끝이 달라. 시작은 같은데 끝이 달라요. 자, 왜 다르느냐? 처음에는 대부분 이단들이, 지금 이제 있는 대부분 이단들이 보면은 처음에는 정통 기독교에서 시작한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열심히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이 직분도 받았어요. 그런데 점점점 이상한 쪽으로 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단으로 빠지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있는 이단들이 그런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만연한 이단을 조심할 것을 경계하면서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제 경계하고 있어요. 이 장 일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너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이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어, 이게 계시를 받았다 내가, 또는 뭔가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막 나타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이단이죠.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들이 가만히 교회 안에 들어와서 야, 주의 재림은 언제 일어난다, 그러니까 나한테 모여라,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다, 그날 우리끼리 같이 모여서 그날 준비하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당시에도 많이 힘들었어요. 어, 이 기독교 초기 이제, 이제 초대교회 때죠. 초대교회 때인데 뭐가 있었습니까? 핍박이 있었어요. 핍박이. 그래서 엄청난 핍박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던 때, 어, 주님의 재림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은 아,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그랬으니까 어, 곧 오시겠지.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그런 성도들의 어떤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이용해서 곧 온다. 그 내가 알고 있다. 내가 계시 받았다. 내가 꿈에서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셨다. 그래가지고 사람들 깨워가지고 어, 그들로부터 뭐 어떻게 보면 이득을 취하는 어, 그런 이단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단에 대해서 어, 사도 바울은 어, 그것에 대해서 경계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삼 절에, 삼 절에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랬어요. 누가 어떻게 하여도. 그래서 이들은 어, 사 절에 보니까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이단 교주들이 그렇죠. 교주, 교주들이 사람들 앞에서는, 일반 사람들 앞에서는 자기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면은, 그들의 교리를 배워가면은 배워갈수록 점점 그 교주는 누구 자리에 앉아 있어요? 하나님 자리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에. 그래서 이래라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래라면 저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이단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절에 영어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이게 사도 바울이 이제 편지를 자꾸 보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약 성경 대부분이 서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그다음 빌립보서, 이런 여러 가지 서신으로 이제 있다 보니까 사도 바울에게서 내 편지 받았다, 또는 베드로에게 편지 받았다, 야고보에게 편지 받았다. 사도들이잖아요. 왜냐하면 권위가 있으니까 그 사도들에게 편지를 받아서 내가 이런 권위를 받아서 이런 사람이다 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성도들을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계속해서 보면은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이게 주의 날이 어떤 날이에요? 재림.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재림이 주의 날이 이르렀다. 그러니까 다 나에게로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을 유혹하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마음이 주의 날에 이르렀다고 해서 주의 날이 이르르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게 끝나잖아요. 멸망하잖아요. 심판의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제 이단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그 이단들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지만 그 이단들의 우두머리가 있어요. 우두머리. 그것이 바로 사 절에 대적하는 자, 또 대적하는 자, 그 다음에 칠 절에 불법의 비밀, 불법한 자. 아, 이들이 바로 이제 이 사, 이 불법한 자가 바로 어, 이 이단들의 우두머리. 또 누굽니까? 적 그리스도 또는 사탄 마귀, 사탄, 사탄. 그래서 이 사탄이 물론 지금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는 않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칠 절의 말, 칠 절 말씀 이렇게 나와 있죠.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어, 이 예수님의 재림은 도대체 그럼 언제 일어나는가? 예수님의 재림 언제 일어날까요? 알고 있는 사람 혹시 있어요? <laughs> 예수님의 재림은 아, 자, 지금까지 모르죠, 그죠? 그럼 앞으로도 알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도 알 사람이 있을 수, 만약에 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이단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자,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면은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릴 것이다. 그 다 이 성전이 무너질 것. 이, 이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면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성전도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중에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로마, 로마가 이제, 어, 그 로마 식민지였지만 완전히 멸망은 안 했거든요. 어, 이 남유다도. 그러나 나중에 예루살렘도 로마의 삼 차 공격을 통해서 이제 티투스라고 하는, 티투스라는 장군에 의해서 이 완전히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었는데, 그때 그, 어, 로마 군인들이 이 헤롯이 성전을 다시 이제 즉 건축, 이게 서, 그전에는 서룹바벨 일 차가 솔로몬 성전이죠. 무너졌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이 차가 서룹바벨 성전이에요. 서룹바벨이 세운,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제 세웠어요, 성전을 다시. 그런데 이 서룹바벨 성전도 또 무너졌어요. 그리고 나서 서룹바벨 무너진 성전 무너진 터 위에다가 이 헤롯이, 헤롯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왜냐하면 종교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이 간장하면은 백성들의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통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성전을 지어준 거예요. 쉽게 말하면 헤롯이 뭐 하나님을 믿어서 성전을 지은 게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종교를 정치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성전을 지어줬는데 그게 헤롯 대성전입니다. 그런데 헤롯 성전을 지으면서 어마어마하게 화려하게 지었어요. 금으로 다 칠했어요. 안팎을 다.
그러니까 로마 군인들 사이에 이 돌에, 돌 안에도 뭐가 있다? 금이 있다는 소문이 퍼졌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역사적 기록에 보면 그런 나와 있어요. 그래서 로마군이 이 이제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하면서 성전을 갖다가 파괴하는데 돌 하나도 안 남기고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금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많은 성전 건물이 이 벽이 금으로 칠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예수님께 말씀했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삼 절 또 띄워주세요. 삼 절, 네. 칠 절 전에 삼 절. 삼 절은 안 돼 있네. 자, 그러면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빨리 한번 펴볼까요? 네. 제자들이 물어요, 예수님에게. 언제 이런 날이 일어날 것인가를 이제 묻는 내용이에요. 언제 이런 날이 일어날 것인가, 이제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왜 제가 이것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읽어보라고 하느냐 하면은 이것을 잘 알아야지 이단을 갖다가 우리가 어 이게 어 이 물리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삼 장, 네, 다 폈습니까? 네. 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에 앉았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그래서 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무너, 남지 않고 다 무너진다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헤롯 대성전의 완전한 파괴를 의미하지만 영적으로는 뭘 의미하느냐? 세상 마지막 날이 이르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이 성전 건물 보고 야 대단하다 이렇게 하지만은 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다. 신앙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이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이 성전 건물도 다 무너진다. 다 무너지게 된다. 마지막 날에, 세상 마지막 날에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영적으로 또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언제 그러면 세상 마지막 날이 이르게 되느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칠 절 말씀. 자, 그 다음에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아니 아니 어, 칠 절이 아니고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 예, 이게 좀 잘못됐네, 자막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삼십육 절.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한, 대답하는 말이 있어요. 삼십육 절 말씀.
네, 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그죠? 누만, 누구만 안다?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아버지만 안다는 건 누구만, 하나님만 아신다라는 거죠. 물론 예수님도 성삼위일체로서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알고는 계시는 거죠. 알고는. 그러나 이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아무도 알 사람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 사람은 아무도 모른다. 사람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누구한테 말해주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꿈에 내가 계시를 받았다. 언제 이 마지막 날이 온다. 이러면 무조건 뭐다? 이단입니다. 백 퍼센트. 무조건 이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아버지만 안다고 했었어요. 아버지만 안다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다 관심이 있잖아요. 내일 오실지, 모레 오실지, 언제 오실지 다 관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 그래서 사십이 절에 그러므로 뭐 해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고 했어요. 왜요? 언제 주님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내일 올지, 한 달 후에 올지, 일 년 후에 올지, 오면은 다 끝나는 겁니다. 만약에 그때 내게 회개하지 않고 있으면은 그 구원의 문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누구만 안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나만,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사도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막 흥청망청 살아도 그냥 다 구원의, 구원을 확신을 갖고 있으니까 뭐 다 구원 받겠지. 그것은 모르는 일입니다. 아무도 몰라요. 구원의 마지막 문은요, 들어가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늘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 돼요. 정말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지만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정말 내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일 당장 올지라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분명한 확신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것을 늘 점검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계속해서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천국 비유 말씀하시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리고 지혜로운 다섯, 에, 저기 어리석은 다섯 처녀, 그 이야기 할 때도 뭐예요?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천국 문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 그리고 주님께서 딱 나는 너희 모른다 그래. 난 너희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청년들도 있지만 정말 이 구원이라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이르렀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달려갈 뿐이에요. 그래서 그 길에서 벗어나서는 안 돼. 뒤로 돌아가서도 안 돼요. 힘들어서 주저앉을지 모르지만 잠시 앉아 쉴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가야 되는 길. 바로 그 길이 이 우리가 걸어가는 구원의 길이다. 아직 완성이 안 된 겁니다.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여러분, 그래서 방심해서는 안 돼요. 방심해서는 특별히 이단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이단들이 여기저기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교묘한 말로, 거짓말로 우리를 유혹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갖다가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끊어내려고 온갖 술수와 묘책을 내면서 우리를 방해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단의 행동에 대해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지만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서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이 말씀 무슨 뜻이냐? 이미 불법의 비밀이 활동해서, 이거 누구예요? 사탄 마귀가, 이 사탄 마귀를 갖다가 이게 이제 이게 믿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단들을 통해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활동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막는 자는 누굴까요? 막는 자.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이 그 나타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자는 바로 하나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맥 전체를 딱 비춰서 보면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막는 자라고 해서 좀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이 막는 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막고 있는 거예요. 왜냐? 사탄 마귀도 누구 손아귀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이기지 못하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어떤 인간도 능력이 많아도 사탄 마귀를 이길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지금 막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적 그리스도가 불법하는 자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는 거예요. 활동은 하고 있지만 나타나지 못하고 있다. 언제 나타나겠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잘 나와 있죠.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잠시 동안 놓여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누구를 갖다가 핍박하고 힘들게 한다 그랬어요? 믿는 사람들을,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 힘들게 해서 많은 믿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믿음에서 끊어내도록 하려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뭐 적그리스도를 막는 김에 그냥 끝까지 구원의 날까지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딱 막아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지 않는 이유. 특별히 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많은 이단들이 여기저기서 성행하고 있잖아요. 울진에도 많은 이단들이 있는데, 아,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 잘 믿는데 이런 이단들을 한 번만 만에 싹 쓸어버리고 끊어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하는데, 우리 생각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놔두느냐? 자, 신명기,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그 정확한 이유가 나와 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려 하사 너희를 뭐 하는 거다? 시험하는 거야. 시험하는 거야. 그 이단들 우리에게 보내줘서 우리를 미혹하는 이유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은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기 위한 겁니다. 오늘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제대로 믿음 안에 있으면은 넘어가겠어, 안 넘어가겠어요? 안 넘어가죠. 근데 빈 껍데기만 요란하고 속에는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은 넘어갈까요, 안 넘어갈까요? 백 퍼센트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그러잖아요. 제자들이 아니고 어떤 한 비유를 말씀하실 때 어떤 주인이 언제 있었는데 그 밭에 누 어떻게 해요? 밤에 예, 이 나쁜 사람이 와가지고 뭐예요? 가라지를 다 뿌리고 갔어. 그래서 이제 그 하인이 뭐 어떻게 해요? 다 뽑, 뽑을까요? 하니까 뭐라고 했어요? 주인이? 놔두라 그랬죠. 언제 뽑는다 그랬어요? 추수할 때. 추수할 때. 지금 뽑으면 어떻게 돼요? 안 믿는, 이 생사람도 뽑히기 때문에 가라지만 뽑히는 게 아니라, 예, 안 믿, 이게 잘 믿는 사람들도 뽑힐 수 있기 때문에 놔두라 그랬어요. 놔두라 그런 거예요. 지금이 그런 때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오늘 우리 교회는, 우리 교인들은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들 때문에 교회가 욕을 얻어먹고 믿는 사람들이 비난을 받는 거예요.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탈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때가 되면 그 사람들은 다 가라지로 쭉정이로 구별되어서 태움을 받게 될 겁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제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과연 알맹이 같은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쭉정이가 되지 않도록. 그래서 마지막 날에 우리가 열심히 믿는데도 불구하고 믿은 것처럼 그렇게 됐는데도 나중에 결국에는 만약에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들으면서 항상 우리는 나의 신앙을 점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자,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우리를 그러면 완전히 망하게 하도록 놔두실까? 절대 그렇지 않다. 자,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시작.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서. 아멘. 예수님께서 강림하시는 날에 사탄 마귀 적그리스도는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더 이상 핍박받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다 그때는 어떻게 구름으로, 공중에서 구름으로 끌어올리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주님, 주님과 함께 항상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구 절 말씀에도 보면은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사, 기적과 불의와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볼 때 이단들은 아무 힘이 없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잖아요. 사탄 마귀의 능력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이단들도 기적을 일으켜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 집회에 가보면은요, 막 병도 낫고 그래요. 왜? 능력이 있으니까. 병도 낫고 막 우리가 하는 막 이렇게 방언 같은 것도 하고 그래. 막 예언도 하고 그렇습니다. 실제 이게 그렇단 말이에요. 거짓 표적과 이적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나 혹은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 아, 저게 진짜인가 보다 하고 그렇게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날에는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신다. 강림함으로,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실 것이다. 패한다는 것은 완전히 사탄 마귀를 완전히 심판하셔서 멸망시킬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두 번째 타는 불못에 빠진다 그랬어요. 그게 완전히 완전히 이제 심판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그 못에 빠지게 되면은 거기에서는 죽지도 않는다 그랬어요. 영원히 영원히 불에 타서 불에 타면서 고통을 받는, 그게 지옥이에요. 그게 한마디로만 지옥.
예, 예수 믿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이렇게, 어, 이렇게 지키지 못하고 결국에는 사탄 마귀에게 넘어가거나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거나 아니면 세상 유혹에 넘어가거나 그래서 믿음을 저버리게 되면은 마지막 날에는 완전한 심판을 받아서 와 영원토록 타는 불못에 빠지게 된다. 요한계시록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 어쨌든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님께서 이단을 허락하지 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을 형통하게 하는 이유, 안 믿는 사람들을 형통하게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잘 되게 하는 이유, 우리가 그것을 보고 우리는 더욱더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이단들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시험에 합격해야 돼요. 그 합격 문을 통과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의 구원의 확신을 견고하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언제 어디서나 내일이라도 당장 주님께서 오시면은 우리는 구원받는다. 나는 구원받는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그 반드시 넘어지지 않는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 확신이 없으면 분명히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단들이 여기저기서 활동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확신과 그 믿음의 확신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어떤 사탄 마귀의 유혹도 이단들의 유혹도 세상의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성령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고 비전을 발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